넥센 세인트 9 2라운드 2번 홀 후반전 시작합니다. 어인 행차 신고. 걔 누구 없더냐? 중전마마 납시오. 자, 황유민 프로죠. 자, 파3입니다. 골팬 여러분. 와, 상당히 긴 파3인데 과연 우리 황유민 프로 어떻게 칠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자, 현재까지 노보기 플레이를 선보이고 있는 우리 황유민 프로. 와, 쳤는데요. 과연 피나이로 떨어질지. 과연, 아, 살짝 우측편으로 안착이 됐네요. 자, 라이 꼼꼼하게 살피시면서 버디 찬스로 이어가셔야죠. 과연, 아, 살짝 비교하는데 좋습니다.